자, 2부는 바로 우리의 그 이슈가 있는 지역들, 예, 핫 이슈가 있는 지역들, 핫플입니다. 핫플. 예, 핫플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저희가 지금 이미 기간 중에 있어요. 그래서 21년 사전청약 2차 지구, 예, 2차 지구 이미 했고 지금 청약 넣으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음.
그래서 거기 지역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일단은 어느 지역에 됐는지 표부터 띄워드릴게요. 어느 지역들 2차로 나왔는지. 자, 띄워졌나요? 자, 일단은 남양주 왕숙, 예, 왕숙이 있고요. 그리고 성남신촌, 그리고 성남낙생, 그리고 복정 2, 그리고 수원당수, 그리고 의정부 우정, 군포대야미, 그리고 의왕월암, 부천 원종, 인천검단, 파주운정. 네, 요렇게가 이제 2차 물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2차 물량 중에서 우리가 한번 분석을 해보면 여기에 상당수가 다 신혼희망타운이에요. 네, 신혼희망타운입니다. 그래서 신혼희망타운의 그 문제점이 지금 뭐죠? 대출을 받을 때 이제 공유모기지.
아, 그것도 장난쳤더만.
<laughs>
<laughs> 장난쳤더만.
첫 판부터 장난질이네.
<laughs> 어디서 그냥 밑장을 그렇게 자꾸 빼려 그러시나.
<laughs> 동작 그만.
아이고, 참.
<laughs> 네, 그래서 공유모기지예요. 그래서 신혼부부들이 정말 원하는 건 뭐예요?
네.
내 거 뺏기면 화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 당첨의 행운을 오롯이 내가 좀 누리고 싶다.
그쵸? 그게 원래 청약의 묘미 아닙니까?
내 재산이니까. 근데 이제 그게 사실 이제 아니었던 거죠, 이제.
예.
그쵸?
예.
왜냐면은 이제 그 수익 공유형으로 대출을 필히 받아야 되는 의무가 있는데, 그러면 이제 사실 나중에 파실 때 이제 수익의 한 절반가량은 이제 LH에게 넘어가는 그런 구조인데, 그것을 이번 사전 청약 때 고지하지 않았다.
넘어가죠.
이게 좀 이제 문제가 됐는데, 실제로 모집 공고의 그 깨알 같은 글씨들 속에 없어.
있어.
그 내용이 없어.
없어요?
수익 공유란 단어가 등장하지 않는 거야. 그래서 기존에 그러면 기존에는 어떻게 했었냐 보니까 있어.
기존의 신혼희망타운. 예, 있어요.
이번에만 없어.
예, 예, 예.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
저도 그러니까 봤을 때 옛날에 위례 신혼희망타운이랑 할 때 공유모기지가 의무상으로 나와 있던 거, 그러니까 대출 받으려면 공유모기지를 써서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번 3기 신도시를 봤을 때 그냥 원래 있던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는데 사실 3기 신도시는 다른 문제인데, 다른 문제 다시 또 고지를 해줘야 되는 거 맞는데 기존에 있는 걸로 가름하는 걸로 이렇게 약간 어물쩡 어물쩡 넘어가니까 논란이 됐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보면은 자, 그게 공유모기지가 문제고요.
음,
그리고 이제 성남신촌 뭐 이런 게 좀 사람들이 좋아하는 지역 있잖아요. 성남 지역이라던가 뭐 이런 데를 보면은 의암이나 뭐 이런 데들, 예, 보면은 거의 다 이제 신혼희망타운이에요. 신혼희망타운이고 또 문제가 뭐냐면 신혼희망타운도 이제 점수로 하다 보니까 이게 그 해당 지역에 살지 않으면 사실상 희박하거든요.
네. 그쵸.
예, 그 3점이 되게 커요.
음,
그래서 그쪽에 사는 사람한테 좋고 또 경쟁률이 좀 이번에도 발표가 되면 알겠지만 좀 굉장히 많을 거다.
네.
그리고 세대수도 그렇게 많지는 않고 그 중에 좀 많은 지역을 뽑자면, 그리고 우리가 정말 청약다운 청약을 뽑자면 세 지역을 뽑을 수가 있어요. 남양주 왕숙, 그리고 인천 검단, 그리고 파주 운정 3, 3지구.
음, 음, 음,
예, 요렇게 꼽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리가 이제 어디가 제일 좋을까요?
나는 이게 이제 이번에는 운정 3?
네. 운정 3이 제일 좋을 것 같다.
그러니까 이슈 몰이하기.
이슈 몰이하기.
남양주 왕숙이 원체 좋은 곳인데 이제 왕숙 2지구는 운정 3한테는 조금 밀리지 않냐.
약하지 않나?
왕숙 1이라면 모르겠는데, 그래서 이제 이번에는 아마 조금 이제 그 관심도 자체가 운정 3이 이제 GTX란 또 요새 거의 뭐 GTX가 만병통치약처럼 <laughs> 뭔가 이 수도권 주택시장에서 가장 이슈되는 아주 핫 이슈니까 이번에 이제 운정 3에서 공급되는 게 이 GTX 안에 생활권이다 보니까 제일 좀 여름모래 좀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왕숙 2는 왕숙 1에 비해서 조금은 좀 이제 약세를 타는 그런 자리니까 그 정도의 어떤 서열이 정해지지 않겠나 싶은데.
예. 만병통치약이죠. 이게 중요한 게 또 뭔지 아세요? 지금 얘기했지만 분양가가 또 있어요.
아, 분양가.
분양가. 추정 분양가 좀 띄워주시죠. 예.
분양가.
형 말 그대로 제가 얘기할게요.
음,
남양주 왕숙 2지구는요, 평당가가 좀 높은 편이에요.
음, 어,
1600 정도 해요. 1600. 1600 하죠. 근데 파주 운정은 1200대예요. 1200대.
어,
여기서부터 약간 우위나 이런 것들이 나올 수가 있고, 제 생각에는 저는 기존에 있는 인프라 활용도나 이런 것들을 꼽아보고 차후에 입주하는 양까지 고려했을 때는 저는 형 생각이 약간 다른 게, 지금 이 셋 중에 고르라면 전 검단을 골라요.
검단.
예, 검단을 고릅니다.
어,
검단이 왜냐하면 기존의 인프라랑 이게 가까운 인접성과 또 인천 1호선이 계속 공사 중에 있고 막 이런 것들 때문에 조금 어차피 고놈이 고놈이지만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어, 어.
그리고 검단도 보면은 평당가가 1200이고 이게 84제곱 국민평형대가 742개 공급 호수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양도 많이 있다고요. 양도 많이 있고, 파주 운정은 세 개로 쪼개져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A20블락, A22블락, A23블락 나뉘어 있어요. 나뉘어 있고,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운정도 국민평형대, 그러니까 좀 넓은 평형대가 많이 포진이 돼 있기 때문에 여기도 인기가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인천 검단이나 파주 운정이 인기가 좀 많고 우리가 원하는 평수도 공급이 많이 되고 뭐 이렇게 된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그에 반해서 남양주 왕숙은 분양가도 다른 곳들에 비해서는 좀 비싼 편이고, 국민평형대 그 물량도 다른 지역에 비해서는 조금 작은 편이다.
음,
예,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 지역 얘기를 할 텐데, 자, 일단은 그 지도를 통해서 위치를 한번 개략적으로 한번 볼까요? 형이 좋아하는 그 지역부터 볼까요?
보시죠. 뭐, 어디, 어디. 아, 나 좋아하는 사람 별로 안 좋아.
네. 네.
<laughs> 이번에, 아, <laughs> 좋아하는 거 아니야.
좋아하는 거 아니었어요? 자, 운정, 파주 운정지구 한번 지도로 볼게요.
그냥 경쟁률로만 예측한 거야.
네, 운정 볼게요.
자, 운정.
자, 여기 보시죠. 여기 보면은 여기 운정 3지구, 조화지구 옆에 이제 A20 블락하고 이제 운정 A22 블락, A23 블락 이렇게 있거든요.
음, 음, 음. A22 이제 압도적으로 좋은 자리고.
압도적으로. 네.
A22 좋은 자리고.
네. 이게 지금 입주 시점이 이제 거의 이제 파주에 있는 데는 22년 6월, 23년 6월로 예정이 돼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임박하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가깝게 들어갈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2기 신도시 붙어가지고 만들어냈기 때문에 괜찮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음.
자, 여기서 그러면은 운정지구, 운정 3지구에서 제일 베스트 자리는 A20 블락이다.
A20 블록이고, 일단은 주변에 그 운정 우리 힐세나 뭐 힐스테이트 센트럴, 그 다음에 이제 아이파크, 이제 대표 3대장이 있는데, 그 친구들의 어떤 가격 대비 일단 반값 수준이 맞고, 그게 반값과 GTX 이슈 뭐 이런 것들이 일단 청약하고자 하시는 분들의 어떤 이런 심리를 많이 자극을 할 것 같고, 그리고 나는 이게 있더라고.
네. 네. 네.
근데 이제 그 주변에 지금 뭐 좀 찬물 끼얹는 얘기일 수도 있는데, 지금 그 우리 이제 파주운정 쪽에 아파트들 값이 사실 되게 많이 올랐어.
네. 음.
근데 나라면 내가 만약에 그쪽에 생활권을 두고 집을 마련할 생각이 있는 사람이라면은 나는 덥석 파주운정 쪽을 컨택하기 전에 먼저 가볼 곳이 있다고 봐. 어디냐면은 고양시 구도심, 그러니까 우리 본연의 1기신도시 일산.
음. 음. 예.
그래서 3호선 따라서 움직이면서 좀 큰 평수를 볼 것 같아.
기본적으로 훨씬 더 지금 그쪽에 그 일산 구도심에 있는 그 대형 구축 아파트가 나는 이 파주 운정 쪽에 신축 30평대 이런 것들보다 훨씬 더 안정감이 느껴져.
네.
훨씬 더. 그래서 본인의 취향대로 실거주자분들 움직이시면 되는데 한 번 정도는 비교를 하신 상태로 선택하시면 좋지 않겠나.
그죠?
물론 이렇게 당첨되면 제일 좋은데 쉽지가 않으니까 제가 이제 드리는 말이고요, 이제.
이게 되겠어요? 아니, 자, 봐봐.
<laughs> 될놈 되리잖아.
봐봐.
될놈 되리잖아.
아니, 1200대잖아. 1200만 원이잖아. 1300만 원. 이게 되겠냐고요, 이게.
그러니까,
당연히 다 들어가고, 이게 11월 25일 날 당첨자 발표라고 지금 알고 있는데, 당첨되신 분 미리 좀 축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자, 그리고 이게 중요한 거는, 국민 면적, 그러니까 60제곱미터가 넘어가는 면적들을 대표적으로 보시고 넣으셔야 되는데, 일단은 60제곱, 공공분양의 경우에는 60제곱 이하면은 소득하고 자산을 보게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좀 어려우니까 웬만하면 이제 84, 예, 84 쪽으로 넣으시는 것이 더 당첨 확률을 그나마 올리는 방법이 되지 않을까, 예, 이런 생각이 들고요.
네. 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얘기할 지역은, 예, 검단. 검단 얘기를 할게요. 자, 검단 경우에는 지금 여기도 아직까지 이제 검단이 AA21 블록인데, 자, 여기 바로 옆에 이제 불로지구가 있어요. 불로지구가 있고 이미 기본 인프라들이 갖춰져 있기 때문에 지금 해당 지구 주변에는 당연히 지금 아무것도 없지만 이미 구도심 인프라를 이용할 수 있고, 바로 위에 뭐예요? 이게 지금 이번에 사전 청약하는 지역 옆에가 김포랑 굉장히 근접합니다. 그래서 김포의 뭐 걸포 북변이나, 예, 이쪽이랑 가깝기 때문에 여기에도 호재가 많아요.
네.
그 걸포 북변, 예, 이쪽 라인으로 해서 여러 가지 업무지구들 들어올 호재도 있고, 예, 하다 보니까, 그리고 검단 자체가 원래부터 조금 저렴했고, 아까 말했지만 파주를 높이 사시는 것이 지금 미래가치가 선반영돼 갖고 가격대가 주변 아파트 가격이 높잖아요, 사실상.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 봤을 때는 이익이 파주가 더 훨씬 높아 보일 수는 있겠지만, 들어가서 편의성이나 장기간 거주했을 때를 생각하자면 저는 검단이 오히려 확률상 당첨 확률도 높이고, 왜냐면 파주에 많이 살 거니까.
당장의 수익이. 그치, 그치, 그치. 그치. 당첨은요.
예.
그러네.
그러니까 전 더 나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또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이거 넣을 때 분양가를 기준으로 해서 인천에 요즘에 나오는 분양하는 친구들을 보면 얘네들도 놓치지 말라고 얘기 드리는 게, 얘네도 분양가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음, 음,
예. 그래서 뭐 거의 2천 내외 수준이기 때문에, 예, 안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아파트 골라서 그냥 청약 넣는 게 사전 청약보다는 확률이 더 낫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하고, 그리고 전 예전에 우리가 2화 때인가 뭐 얘기했지만 뭐 구도심, 인천에도 구도심들이 있으니까 그런데도 해도 내 거주비 인플레이션을 방어하기에는 괜찮은 선택이 될 수 있으니까 그런 쪽도 생각을 같이 좀 하셔라, 예, 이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음. 나는,
자, 그래서 이게 조건을 보면요. 일단 파주가 1년 거주 우선 360세대 편성이 돼 있고, 또 경기도에 들어가면 250세대, 그리고 서울, 경기, 인천이 이제 600세대입니다.
네. 음.
그래서 이게 당첨되기가 정말 쉽지 않다라는 거죠. 우선 배정 물량이 쫙쫙쫙 있으니까. 그리고 검단 같은 경우에는 2년 거주 600세대, 그리고 서울, 경기, 인천 600세대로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조건은 세대수는 같은데 경쟁률에는 좀 차이가 있을 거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남양주 왕숙이 어떻게 보면은 세대수는 많은데 이제 소형 면적이 좀 많다라는 점, 예, 요거를 다시 한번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음.
아까도 말했지만은 뭐 운정지구나 이렇게 좋긴 한데 일단은 단지나 규모들이 워낙 방대하고 파주 같은 경우에도 뭐 검단도 그렇고 광대하고, 그리고 가야 될 길이 많아요. 시간이 좀, 예.
그래서 나는 아까 당첨되면 축하한다고 했는데 나는 바로 축하하기는 어렵고,
바로 지금 가면은 흙먼지에다가 막, 예.
당첨되면은 5년 후에 축하하고 싶어.
예.
이 말씀 드리고 싶고, 5년을 살아남으시라고. 왜? 나는 입주까지는 굉장히 오래 보고, 이거 본청약 들어가는 데까지 나는 굉장히 길게 봐. 그래서 근데 그 사이에 이제 전세 버티셔야 되잖아. 일단 되게 살아남으셔야 될 것 같고,
많이 돈이 나가죠. 그리고 이게 추정 분양가예요. 추정 분양가.
야, 무조건 오르지. 여기서 더 오르는데 그래도 이제 무조건 오르지 이제.
예. 여기서 떨어질 일은 없고 더 오릅니다. 예. 그래서 1200대 와 개꿀이다 이렇게 생각하기에는 좀 오산이야.
가격은 오르고 품질은 내리고.
예.
<laughs>
품질은 내려가고 일단 주차장이 부족하고, 그럼 집이 이게 뭐야. 저 공공분양 아파트를 많이 가봤지만 공공분양 아파트 가면은 와, 신축인데 2008년 지어진 아파트보다 퀄리티가 낮아요.
겨춥 여덥. 겨울에 춥고 여름에 더운.
와, 그건 떠나서 어떻게 샤시랑 출입구가 어떻게 그런 식으로 지어놔?
아, 그렇구나.
쇠 색깔이야, 그냥 쇠 색깔.
아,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뭐 이 지역 얘기해서 좀 죄송스러운 마음인데 정말 비싼 공공분양 아파트들 중에 이제 마곡지구 가면은 와, 진짜 살려고 마음 먹고 가도 그냥 자제가 돼요.
음,
집 퀄리티 보면 사고 싶지가 않아.
음,
예. 그리고 실제 거주하고 어떻게 하려면 뭐 하겠지만은 와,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은데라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어요. 그래도 예쁜 게 좋다고, 예.
어.
그런 생각이 많이 드니까 좀 개선이 많이 돼야 될 것 같아요. 공공분양 아파트들이. 예.